로지컬입니다. 여기 이런 식이 있어요. 이 식에서 n에 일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번엔 n에 이를 넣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n에 삼을 넣고 사를 넣고 오를 넣고 이런 식으로 n에 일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넣어봐요. 그리고 이걸 전부 더해요. 그럼 이 식은 다르게 말하면 시그마 n의 일부터 무한까지 루트 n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식은 분모와 분자의 같은 식을 곱해서 이렇게 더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이 식에도 n에 일부터 집어넣고 전부 더해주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건 아까 이것과 똑같죠. 근데 여기서 이것과 이것이 없어지죠. 이것과 이것도 없어지고 이것과 이것도 없어지고 이걸 계속해요. 그러면 이것밖에 안 남죠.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일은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이게 계속돼요. 근데 이 수들은 양수죠. 양수와 양수를 더하면 양수가 나오죠. 근데 이건 음수죠. 양수랑 음수가 같다? 이걸 성립하는 수는 영밖에 없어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고로 마이너스 일은 영이에요.